보자 보자. 아 진짜 이걸 뺐다 껐다 하면 진짜 이거 망가지는데 그래픽카드 그 꽂는 그 단자 부분 진짜 삼공팔공. 아니 왜 왜 잘 될 거면서 무슨 뭐 고장난 것처럼 왜 맨날. 아 진짜. 디아블로 이모탈 격풍사가 되어 바람과 바다를 지배하십시오. 오, 멋있는데? 아니 우리 없는 곳에서 이 정도의 수준을. 뭔가 좀 화려하다잉? 내가 예전에 하던 그 성사랑 완전 다른데? 막 이동기도 겁나 많고.
뭐? 팀장전.
똑같이 따라해야겠다. 카카시 마냥.
스승 스승 모셔도 된다니까 또 할만하네. 난 또 하데스 얘기할 줄.
방송 보면서 했거든요. 또 폐지 좀 죽겠습니다.
복수 그 우르님 복수 예정 없어요 이제? 이제 복수 없어요.
방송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아이고 언제
제가 또 디아블로 speedrun이 또
그때도 실 다녀오세요.
이모탈은 아니지만 디아블로 투 때
네.
같은 게임은 아니지, 아닌 게임이긴 하지만 hack and slash라는 장르 자체는 똑같기 때문에 길 찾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 또 버스 얘기야 또. 아유 또 버스 타봤어? 소우룹의 업적을 잠깐 읊자면은 잠깐 읊자면은 그 피해거지 강도 패배 하데스 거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원래는 직업 변경이 삼십오 렙 아마 한 시간만 하면 이십 레벨 금방 찍을 거라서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됩니다.
시, 시작하고
아, 고마워 따피드. 이건 자연스럽게.
알고서 물어본 거야? 아니면 아 자연스러워.
어.
어, 너무 자연스러운데 무릎이? 재능 있어요. 되게 자연스러웠어 방금.
그 얘기를 한순간 부자연스러워졌어.
뭐래?
저는요 이날만을 오늘만을 기다려왔어요.
어 왜죠?
저는 공익 때 디아블로 이모탈이 나왔거든요. 그때 저도 너무 같이 하고 싶었는데 방송만 보면서 혼자 따로 했거든요.
아, 그 우리
아 그때
네.
소울비가 폐지에 미친 남자야.
제가 또 디아블로 speedrun이 또 전문이거든요. 제가 또 hack and slash라는 장르 자체는 똑같기 때문에 길 찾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또 버스 받았어?
네.
그 말소됐대요.
한번 돌아.
너무 오래돼가지고 말소했대요 기록이.
와 진짜 얍얍이 이겼다고 진짜. 야.
이게 버그예요. 전 잘 됩니다.
아니 방금 버그였어요 진짜로.
어? 아니 채찍 채찍으로 때리네?
오늘 네가 나이를 좀 먹어서 그래.
도구로 때릴 줄 알았는데?
버그 아닐 거야.
찰지네.
리그 통답
어.
어, 찰진다.
넘들 받아보는 어떡하나?
캬 평타 봐라.
나도 딜이 좀 안 들어가네.
아니 타격감이 다르다.
진짜 버그였죠 여러분.
타격감이.
그 스킵 안 누르면서 하고 계시죠들?
그냥 뭐 기본이잖아.
아, 네, 전 다 읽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죠? 당연하죠.
천천히 하세요, 얍얍.
네.
그럼요.
기절은 기절이야, 현이야. 정신 차려.
어, 기절은 아니 이게 아니라 왜 얼마나 기절을 하는 거야 이거?
기절이야. 기절은 기절이란다.
일 번이 뭐지? 아, 일 번이 약간 이거고.
저 성기사 하다가 이거 하니까 진짜.
와, 개쩐다.
자, 여러분들
저 이거 파티 초대 오는데 이거 쩔 받고 계신 분은 없으시죠?
에이.
아니 쩔 내드린다고 또 쩔 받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쩔 받지 말자.
시청자분들 쩔 받고.
아, 그럼요.
에이, 설마 누가
그건 안 돼요.
예, 당연하죠.
에이.
네, 가만히고.
진짜 그건 아니다.
어?
캐릭이 진짜 좋은 거 같은데?
나는 왜 전설템 안 줘?
시원해.
근데 또 음, 파티 사냥이
말- 말-
어, 발견.
이게 또 이 디아블로만의 또 묘미니까.
먼저 갈게요.
아, 돌풍 돌풍 얘기하는 거예요?
오.
아니 이거는 계속 하고 있죠. 아니 이건 당연히 게임의 게임의 기본 센스잖아요.
아, 어, 뭐야. 아, 돌풍.
이거.
아, 이거는 알지.
돌풍을 안 쓰고 있었대. 말이 돼?
아, 저는 십삼이요.
에?
오, 빠른데.
십, 십삼?
네.
언제 벌써 그렇게 됐지?
아니 아까 전에
쫄 받았지?
아이, 뭔 쫄을 받아요.
쩔 받았네.
바로 눌러.
네.
바로 템포 올려.
나 경험치 나눠 나 경험치 나눠 먹어가지고.
이걸 이제 알았다고 나. 아, 열받아. 손해를
진짜.
이게 맞는 것 같아, 그지?
경험치 손실을 얼마나 본 거지 이거?
나도 이거 하면 배틀 패스 되겠지? 나도 배틀 패스!
아니, 아니 저 사람 왜 나도 배틀 패스!
나 나 나 나도 나도
아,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나도 배틀 패스!
나 나도.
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나 이거 경험치 손해를 얼마를 본 거야?
세기술 세기술 세기술.
그냥 천천히 해.
포친 왕의 틈 바로 들어가. 내 대식이 뺏기지 마.
어, 빨리 가는 게 이득이야 이 게임.
오케이, 나도 배- 배틀
안 열리냐 이거?
줄 컷!
줄은 줄을 어떻게 죽여? 줄은 그건데 엔피씨인데.
배틀 패스 컷!
배틀 패스도 죽이는 게 아닌데 뭘 컷이야?
아니 됐다고.
받는 건데.
<laughs> 개웃기네.
컷은 좀.
그냥 좀 넘어가.
적당히 해야 넘어가지.
카네티야, 내 발로 물어뜯어.
이렇게 깐깐해.
자, 아홉 시 되면 끝이에요. 일 분 남았습니다.
아 진짜 스킵 안 하면서 하니까 이게 좀 속도가 차이가 나긴 하네. 만드신 분들의 그런 또 노고가 또 이게 생각나니까.
어?
아 근데 그게 있어요.
성태형은 진짜 마음이 따뜻하네.
진짜.
역시 따뜻하셔.
균열 입돈.
십 초 남았대, 십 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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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모두 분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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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십 초.
돈 내놔.
끝! 끝났습니다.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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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평점들 몇이야? 나 평점 낮는데?
성태 씨.
예, 저 칠십구입니다.
머싸 구십삼.
구십삼이라고?
나 구십이.
어?
어? 구십이 두 명이야. 나랑 나도 구십이.
어?
아니 뭘?
뭐?
아 이거 근데 지금 건드시고 일 등은 머싸.
말이 말이 돼? 아니 균열 보석도 박았어.
이 등이 구십이가 세 명이거든요 지금. 쿠, 따연이, 젤리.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러면?
사다리 타야죠 뭐.
아 이러면 레벨로 가야 되네? 레벨로 갈까요? 똑같은 레벨인가요?
아 진짜 가빈 시치 때문에 진짜 쩔해준다고.
네, 이 등이 세 명이거든요 지금.
할게요.
제가 또 네크로.
어, 네크로였어 형?
네, 제가 강령술사 출신이기. 야, 너 악사잖아.
전 악사였죠. 저도
현이 악사하고 성태는.
나 뭐 할까?
그대로 갈게. 나도 그냥 걱정하지 마.
저 수도사 했어요. 수도사.
야,
아니 이십칠 레벨 뭐야? 어, 어떻게 한 거야?
아, 저, 저 갑자기 이십칠 레벨 됐어.
보석 어떻게 돼? 아, 이거 아프냐? 왜 이렇게 아프냐?
Q, Q, Q 눌러, Q 눌러, Q 눌러.
오,
나이스!
나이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니, 없는데.
아니, 왜 잡몹을 자꾸 잡고 있어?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잠깐만. 아니, 잡몹 너무 아파, 이거.
우리 죽겠는데? 아니, 우리 죽겠는데? 잠깐만, 우리 이거. 힐! 힐 좀!
아니, 혼자 우리 이거 잡고 있잖아. 빨리 오라고.
어, 저 뒤에 누구야? 뒤에 누구야, 근데?
어, 여기 두 파티다.
못 깨, 못 깨. 오케이, 뭐 갖고? 와, 죽겠어.
어, 야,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어, 진짜 존나, 존나 아파.
아파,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어!
존나.
야, 너 조심해, 이번!
오, 여기.
바로!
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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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워. 아! 어, 어, 나 비, 비콜, 비콜.
조심해! 야, 방금 에이치피 브리핑 어땠어?
어때? 어,
좋았어, 좋았어.
nice, nice, nice.
너무 나이스.
토탈 피.
왜? 나이스, 나이스. 스킬, 스킬이 문제인가?
천천히, 천천히.
우리?
집중도 하지 말고 파이팅해.
아니, 이게 어, 건설이 건설이 있어야 돼.
어, 어,
템이 템이 너무 구려 우리가.
근데 쟤네 지금 저쪽도 여기 try 하고 있다니까.
그러게.
아니, 저기는 저기는 잘 잡고 있어요? 와, 나 죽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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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골, 물약골!
물려 먹어, 물려 먹어, 물려 먹어.
뭐야, 말 타고도 때려지는구나. 오, 뭐야? 한 방에 나 피 구십 퍼센트 달았는데? 얘 이거
죽지 맙시다. 저 no death예요.
안 죽어요, 안 죽고 있어요, 안 죽고 있어요, 안 죽고 있어요.
네.
아니 딸피가 no death. 아!
와!
저만 하면 죽건데?
일골, 일골!
저만 한 사람
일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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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골!
어, 뭐야, 끝났어. 잠깐만, 오케이. 팔 점, 팔 점, 팔 점, 팔 점.
나이스, 나이스!
삼십. 천, 이천.
어? 오십 분까지라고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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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네.
아니야.
어?
아까 오십 분까지 입장했잖아.
인정.
아니, 그럼 그 사람들도 오십 분에 깼냐고 그러면.
마, 마, 맞아.
확인해봐.
있다고요? 아! 아!
한 명, 한 명씩
나, 나이스! 우리도 깼어, 우리도 깼어! 나이스!
요정
이가
됐어, 됐어, 됐어.
이겼어, 이겼어.
올라가죠, 올라가요. 올라가요.
우승! 어?
어?
우리 지금 칠 단계 기다리고 하고 있는 거야.
어?
예?
예?
심심해서 기다리는 동안 칠 단계 하고 있어, 칠 단계.
예.
예?
아, 그래서 나이스 한 거구나?
우리는 예저녁에 끝났어요.
어.
승패 이런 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과도한 경쟁.
했다는 거에 저는 의미를 둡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재밌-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뭘 또
재밌었어. 맞아요.
두 팀이 승리한 거 인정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인정하고요.
음.
그래서요, 뭐. 당시 하데스랑 꼴등할 때도 우리 가만히 있었어요.
하데스가 왜 나와요?
아 진짜 이 그 제가 전에 키우던 게 성, 성전사였는데 성전사 하다가 또 아, 그 격풍사 해보니까 화려하고 이게 훨씬 이 스타일리시하고 어, 재밌네요. 이게 격풍사 여러분들도 한번 어, 제가 느낀 경험 똑같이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다음.
예, 아 좋습니다. 우름님, 다음 승자팀.